이번 이천이십오 서리페에서 주목할 만한 브랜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헤이는 오십 년 육십 년대 북유럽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브랜드입니다. 이번 페어에서 헤이는 눈에 띄는 공간상을 받았다고 하네요. 리빙 디자인으로 이미 유명한 브랜드라 그런지 사람이 많이 몰려 있었어요. 세련된 컬러감과 디자인의 다양한 가구, 소품과 조명을 볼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광호 작가와 콜라보한 소파를 집중적으로 전시한 위키노 부스입니다. 컬러풀한 색조합과 심플한 디자인으로 감각적인 제품을 소개했습니다. 스트링 시스템으로 유명한 스웨덴의 브랜드 스트링 퍼니처도 있었습니다. 스트링 퍼니처의 부스는 다양한 컬러와 모듈 제품의 확장성을 잘 보여주네요. 덴마크의 디자인 브랜드를 소개한 덴마크 파빌리온. 덴마크 건축거장 아르네 야콥센이 디자인한 볼라 수전이 있네요. 북유럽 디자인 특유의 자연친화, 미니멀리즘을 담아낸 브랜드입니다. 파이피는 철제 가구가 지닌 무겁고 차가운 이미지를 뛰어넘어 파이피만의 독특하고 섬세한 디테일의 가구를 제작한다고 합니다. 철제 가구이지만 다양한 컬러감과 디자인으로 부드럽고 따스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메종다르와 스티치치는 같은 부스에 위치해 있었어요. 메종다르에서는 귀엽고 키치한 주방 오브제를 전시했습니다. 스티치치는 메종다르와 비슷한 느낌의 부스에 컬러풀한 제품들을 전시했습니다. 이번 전시에선 작고 알록달록한 제품에 사람이 많이 몰리는 것 같았어요. 플래지어는 서리페에서 빈백과 소파, 원목 가구 등을 주요하게 전시했습니다. 이 세상 힙함을 모두 모아둔 듯한 부스 디자인이 인상적이었어요. 소품도 그렇고 컬러감, 제품 디자인의 조화가 좋았어요. 시몬스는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라 그런지 부스에 사람이 많았습니다. 시몬스의 비건 브랜드인 엔삼십이와 함께 전시를 진행했어요. 조명 브랜드 중 가장 주목을 받던 곳은 아무래도 일광전구였습니다. 다양한 크기와 컬러의 스노우맨 시리즈가 인기가 많네요. 그 외에도 프로토타입의 제품과 다양한 조명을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스타프리미어에서도 판매되고 있는 조명 브랜드인 아고라이팅입니다. 국내외 디자이너와의 협업으로 완성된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주목받는 브랜드입니다. 덴마크 파빌리온 부스에도 조명 브랜드가 있습니다. 플라워팟의 디자이너로 유명한 색채의 마술사 베르너 펜톤의 작업을 구현한 브랜드 베르판입니다. 이천이십오 서울 리빙 디자인 페어를 둘러보고 주목할 만한 브랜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자신의 취향을 반영할 수 있는 오브제가 특히 많은 관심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가구 정보를 원하신다면 스타프리미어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